그리고 어, 신장은요, 이 신장을 좋게 하는 수기운은요, 신장을 좋게 하는 것은 짠맛이 신장을 보호합니다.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곡식은요, 콩인데 검은 콩을 말하고요. 그 이름이 안에가 파란 걸 서목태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고, 이 콩을 진눈이 콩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진눈이, 약콩이라고 하는데 진눈처럼 조그매한 게 있습니다. 검은색이면서 그게 가장 기운이 좋습니다. 이런 푸른색보다 진눈이 콩이. 그래서 구하기는 힘들지만 진눈이 콩을 구할 수 있으면 진눈이 콩을 구하시고요. 생으로 먹는 방법은 식초콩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식초에 푹 담가가지고 일주일 뒀다가 식초를 버리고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뭐 생으로 갈아서 드시든 반찬을 해서 드시든 하여튼 생이 속에 들어가면은 됩니다. 처음에는 근데 많이 드시면 배탈 날 수가 있으니까 조금 조금씩 양을 늘리시면 충분히 배탈을 하지 않고도 그 콩의 기운을 받아들여서 제 신장이 가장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그 제가 식초콩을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맛으로 가장 좋은 거는 소금이죠. 근데 이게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갖고 서양적으로는 소금은 신장을 더 나쁘게 한다는데, 제가 이미 그 이걸 이 설명하려면 너무 길고요. 제가 어, 네이버 카페 하늘건강법에 소금에 대해서 좀 올려놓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면은 왜 신장을, 소금이 신장을 좋게 하는지, 왜 그런 오해가 나왔는지, 진짜 좋아질지 어떤지에 대해서 제 설명들이 구체적으로 있을 겁니다. 그걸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짜면서 하는 콩으로 만들다 보니까 된장도 콩으로 하고요. 또 맛이 짜고 콩으로 만들죠. 그래서 된장, 간장은 신, 신장을 좋게 하는, 신장을 좋게 하는 맛이죠. 아, 소금도 구운 소금을 드셔야 됩니다. 가장 깨끗한 소금을 드시는데, 저는 깨끗한 소금을 제가 이제 하나서 구해가지고 가장 저렴하면서 그래도 괜찮다고 하는 걸 저는 은혜임이라는 소금을 보통 권하는데, 어, 가급적이면 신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신장은 걸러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소금을 드실 때 요즘 같은 바다가 너무 오염돼서 좋은 소금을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좋은 소금을 사셔야 되는데, 죽염에 대해서도 제가 그 이야기를 드렸는데 죽염도 별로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소금을 드시되 그 소금이고 다 못 믿겠다 그러면 직접 된장이나 간장이나 김치 종류 있죠. 그 다음에 아주 젓갈이라든지 음식 속에 이렇게 소금이 들어가면은 소금의 노폐물이 그래도 어느 정도 중화가 됩니다. 그런 독성들이 많이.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짜게 간을 해가지고 담은 간장, 담은 된장을 말합니다. 직접. 그리고 해조류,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 콩으로 만든 두부, 그 다음에 마, 이렇게 끈적한 이렇게 산에서 나는 마를 말하고 밤, 밤이 있고요. 과일로는 수박입니다. 그래서 수박을 먹으면은 어, 그 소변이나 신장이 좋아지면서 소변이 좋아지죠. 그리고 그 돼지가 있고요. 고기로는 해삼이 참 좋습니다. 뭐 그 삼은, 인삼은 제가 얘기 안 했었지만 인삼은 비를 좋게 하는 삼입니다. 땅, 땅에서 나는 인삼은요. 근데 바다의 삼은 신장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생으로 해삼 제철이 될 때 신장이 나쁘신 분은 고기를 먹고 싶어 기운을 내고 싶으시면요, 해삼을 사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젓갈, 고기 중에 젓갈은 어떤 걸 넣든 이렇게 젓갈이 만들면요, 그건 신장을 좋게 하는, 왜냐면 맛이 짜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장을 좋게 하는 젓갈, 젓갈도 잘 드셔도 되고요. 예. 어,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신장이 약하고 이럴 때 음식을 뭘 먹냐면 이렇게 가장 든든한 게 돼지를 어, 익혀서 드셔야 되거든요. 불 속에서. 불 외에 열이 백 도 이상 가는 거는요, 어떤 요리법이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백 도 이상 끓여버리면요, 음식이 안에 이렇게 세포막이 파괴되고 해서 어, 몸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물 속에서 백 도 이하, 물에서 끓이면 백 도를 안 넘습니다. 안정적으로 끓이잖아요. 그래서 수육을 먹든지, 저는 돼지국밥을 참 좋아하거든요. 거기다가 젓갈로 간을 하고 짭짤하게 해가지고, 제가 기운이 없을 때 생식을 하고 평소에 이랬다가 고기를 먹고 싶으면은 저는 다른 고기를 사 먹지 않고 그냥 돼지국밥 한 그릇 먹으러 갑니다. 그러면 제가 가격도 저렴하면서 제 기운이 확 이렇게 몸에 와, 오랜만에 고기 잘 먹었네 하는 기분이 들게 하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상하 중간에 지금 제가 헷갈리죠. 약간 적어놓은 게 그 상하를 보시면요. 음, 그 곡식으로는요, 그 떫은 맛이면서 떫은 맛을 말하고요. 상하는 심포삼초입니다. 심포삼초인데 곡식으로는 옥수수가 가장 좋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옥수수인데 외국에 요즘 미국에서 옥수수 혹시 그 길에서 가게나 이런 데 가는데 갈아서 싸게 팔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분명히 그거는 미국이나 이런 데서 그 뭐죠? 요즘 유전자 콩, 유전자 옥수수 이렇게 변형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그거 혹시 잘못 먹고 본인도 그렇겠지만 대를 넘어가면서부터 몸에 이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위험하다고 요즘 하고 있기 때문에 옥수수가 싸다고 그런 가루 사드시지 마시고 그럴 때 먹지 마시고 제대로 된 옥수수를 사드십시오. 우리나라 옥수수로 사서 지금 같은 우리나라 직접 옥수수 넣을 때 많이 드시는 게 좋고요. 그걸 생으로 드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생으로 먹어도 맛있고요. 그러지 않으면은 그 대체 갈아서 먹든지 물만 빼서 먹든지 아니면 옥수수를 쑥 갈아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옥수수가 많이 날 때 많이 드시면은요, 심포산조, 신경성 스트레스가 심하고요, 마음에 문제가 있던 사람들은 속이 편안해지고요. 그리고 옥수수를 생을 갈아가지고요, 그냥 물에 타서 먹으면은 불면증 해소에도 참 좋습니다. 옥수수가. 그냥 생 옥수수가.
진짜 잠이 잘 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곡식으로는 조, 녹두가 있습니다. 조하고 녹두를 드시면 되고, 녹두는 뭐 독성을 없애주기 때문에, 그, 근데 좀 차다고 하기 때문에 녹두를 너무, 녹두만 많이 먹기는 그렇고, 자주 먹는 것보다는 밥 속에서 녹두를 조금 넣어 먹는 거는 괜찮고요. 많이 드시려면 옥수수나 조나 이런 걸 많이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과일로는 토마토가 참 좋다죠. 이것저것. 혹시나 만병통치약으로 좋다고 하는 여러 가지의 모든 제품은 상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바나나, 과일로 아몬드도 있고요. 도토리 뜰죠. 뜰습니다. 그리고 버섯도 항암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 좋댔는데 이게 상하를 좋게 하는 맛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맛을 먹는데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맛, 죽순이죠. 이런 것도. 맞죠? 그러니까 간을 하면 이 간 저 간 다 될 수 있는 거, 밋밋한 거, 요거 제가 안 썼지만 오이, 그 다음에 어, 당근 뭐 이렇게, 예, 이런 모든 맛이 다 그 떫은 맛이고요. 그 다음에 이 씨가 되는 음식 중에 감자, 옥수수, 녹두, 조 다음으로 그 다음에 괜찮은 게 돈을 쓰기에는 감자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토란도 괜찮죠. 씨가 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고, 죽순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구르트, 코코아인데, 코코아를 혹시 원액을 빵, 제가 식빵 파는 재료 파는 데 가니까 재료, 음식 재료, 빵 만드는 재료집에 가보면요, 거의 구십 몇 프로인가? 거의 코코아 원액이라고 이렇게 한번 먹으면은 맛이 기존에 사먹는 맛하고 다르고요. 우유를 안 넣고 그것만 해서 설탕 조금 넣어 먹으면 진짜 떨떠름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애도 준 적이 있는데 그래도 잘 못 먹어서 안 먹는데 혹시나 먹어보시고 맛이 괜찮으면 코코아 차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하면은 심포삼초에 좋은 데 되고요. 그리고 고기로는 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리가 있습니다. 오리가 어, 기름도 그 혈액을 응고시키지도 않고 혈액을 깨끗하게 한다고 해서 다른 나쁜 걸 녹인다고 해서 좋아하고, 그런데 일단은 오리 자체가 원래 떫은 맛입니다. 양도 마찬가지로 어, 심포삼초를 좋게 하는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네, 일단 전체적으로 쭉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전체적으로 쭉 이야기했으니까 일단 분류는 음식마다 각자의 맛이 있고 이렇게 분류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분류가 되는데 이 모든 육장육부는 그 몸은 육장육부가 다 골고루 균형을 갖춰야 되는 게 건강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만병의 원인은 황제내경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만병의 원인은 육장육부의 음양, 허실, 한열에 있다거든요. 음양이 육장육부가 뭔가가 깨어져서 불균형이 생길 때 몸이 온다니까 이 육장육부가 다 골고루 돼야 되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은 골고루 드시면 되고요. 본인이 신장이 약한 사람은 이걸 많이 드십니다. 예를 들어서 삼에서 여섯 배.
뭐 나머지는 뭐 두 배, 어떤 거는 그 다음 좀 괜찮다는 거는 한 배. 그러다가 많이 좋아지면요, 계속 누가 짜게 먹느냐 언제까지 좋아지면 줄입니다. 저도 많이 줄였으니까 이전에는요 안 좋다가 그럼 한 두 배 이후에는요, 예, 자기 체질에 따라서도 먹어도 되고요. 난주 좋아지면은 체질에 따라서 본인이 어떤 양구가 약하다, 내가 폐가 항상 문제가 있어서 그분은 항상 금인 매운맛을 예, 쭉 그냥 차 종류로. 이건 아까 이야기를 안 했네요. 제가 어, 생강이나 이런 거는요 식사 때 드시면 안 돼요. 매운맛을 너무 세게 먹으면 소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매운맛을 좋게 하신 분은 빈속에 식후 한 세 시간 이후부터 예, 정도 돼서 그 차로 드십시오. 매콤한 차를, 생강차라든지. 그렇게 해서 폐를 보호하는 게 좋지, 식사 때 매운 걸 먹고 싶다고 맵게 먹으면요 가면 갈수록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짠맛도 잘 드시고, 그래서 시고 맵고 달고 쓰고 떫은 맛이 본인한테 보약인데, 지금 이제 편견은 달고 맵고 이 짠 거에 대한 편견이 너무 강하고요. 예, 그래서 특히 짠맛에 대한 거의 먹지 말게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신장이 나쁜 사람들이 거의 태반이고요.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거의 구십 몇 프로 이상은 다 신장이 더 약하기 때문에 짠맛을 더 많이 드시는 게, 짠맛의 음식, 소금이 그렇게 그 못 믿겠으면요 다른 걸로 짠 음식을 드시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고기라든지 본인이 그리고 그걸 한번 보시고 이 육장육불 음식 분류표를 보시고 본인이 왜 어떤 몸 상태가 어떻고 본인이 그 편견을 버리시고 음식을 원래 자연스럽게 먹으면 정말로 그 자기가 스스로 나쁜 음식의 맛을 생각도 안 했는데 그 맛을 좋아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편견이 강해가지고 짠맛이 안 좋다니까 무조건 짠 게 싫다고 생각하시는데, 어, 간단한 방법은요, 본인이 입이 느끼는 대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편견을 버리고 모든 맛은 좋구나를 생각하신 후에 모든 맛을 막 편하게 드셔보십시오. 그래서 난주 손이 많이 가는 맛, 음식, 그건 본인을 위한 음식입니다. 그런 개념을 바꾸시고 먹어, 먹다 보면 아마 자연스럽게 그렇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뭐 특별하게 이런 이론이 없어도 입맛에 따라서 이렇게 의학이 발달하지 않고 정보가 없을 때는 이런 걸 알, 뭘 먹지 마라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본인이 주위에 나는 것 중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알아서 먹으면서 스스로가 몸을 치유해가면서 살았거든요. 자연적으로. 그래서 편견을 버리시고 균형 있게 여러 가지 음식을 드시는 걸 하시면은 좋아질 겁니다.